아이엠텍은요, 지금 여기서 추가 매수를 들어가시면은 안 되겠고요. 그러니까 단기 뭐 분쟁에 대한 이슈까지 나오고 있는데도 아직 들어주지 못했기 때문에 사실 뭐 추가 매수로 여기서 급격하게 들어가지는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적어도 뭐 추가로 더 확보하기 위해서는 어차피 추가 매수라는 것은 마지막 희망이기 때문에 그래서 방향 좀 틀어주고 난 뒤에 조금 더 조정을 기간 조정 거치고 난 뒤에 다이버님 뭐 접근하시면 좋겠고, 3,390원대다 그러면 지금 가격 때문에 3,300원대잖아요. 그죠? 많이 내려온 상황에서 사실 들어가신 거거든요. 요 자리였으니까. 그러니까 요 자리에서 여기서 들어가서 그걸 생각하시면 돼요. 13,000원 초반대 3,100원대까지 맞춰서 반등 나올 때 빨리 치고 나올 수 있다 하면은 그렇게 한번 파동을 보고 추가로 잡아서 들어가시면 되는데, 만약 그만큼의 이제 단가를 낮추거나 여기서 파동이 되지 않는다 그러면은 오히려 3,100원 올려놓고 그래 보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뭐 그렇게 급한 가격대가 아니기 때문에 추가 매수는 지금 한 번 정도 좀 더 기다려 주시고 확보하고 그 다음에 보세요.